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분사 1B 강의입니다. 오늘 내용은 영문법 독해 18회 끝낸다 웰빙 편입니다. 웰빙 편의 내용은 우리가 건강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외모에 대해서 또 여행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글의 내용은 의료와 요가라든지 에어로빅 같은 거, 조깅 같은 거, 그리고 또 다양한 음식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여행과 더불어서 또 애완동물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많은 건강 상식이 담겨져 있는 내용이고요. 또 5, 60장에 달하는 사진과 그래픽 자료는 건강에 대한 그런 많은 상식과 지식을 제공할 것입니다. 오늘 분사 구문에 대해서 특별히 공부하게 됩니다. 분사 구문은 접속사 플러스 주어 동사. 이 경우에는 물론 대부분은 종속 접속사 쪽입니다. Though, after, before, when, 와 이렇게. 물론 and 해서 연결되는 부분도 있겠지만요. 이 부분을 이제 간결하게 표현하고자 하는 것이죠. 일단 양쪽 문장에 주절과 종속의 주가 일치할 경우에 주어를 생략하면서 그 동사를 ing 형태라든지 혹은 pp 형태로 간단하게 표현한 것입니다. 역할은 결국은 이제 주절을 보충하는 부사구 역할이 되는 것이고요. 그 내용은 앞뒤 문맥을 보면 스스로 이게 이유인지 조건인지 연속인지 양보인지 또는 부대 상황인지 그걸 판단해야 되겠죠. 위치는 일반적으로 문장의 주절의 앞에 오든지 혹은 뒤에 올 수 있고 또 중간에 위치할 수도 있습니다. Repeating the same workouts over and over again, you are following a surefire way to stop getting results. 자, 지금 이제 repeating 해서 the same workout over and over again 이 분사 구문입니다. 네, 같은 운동을 거듭거듭해서 반복하면 당신은 to stop getting results, 결과를 얻지 못하는 확실한 방법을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가 if you repeat the same workout 이렇게 했는데 물론 이 경우에 이거를 when으로 한다 해서 뭐 큰 무리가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분사 구문은 앞뒤를 보면서 적절하게 판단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지 꼭 이것만 된다 그런 게 아닐 때가 있습니다. Loving all kinds of poultry, I can't eat it without a violent and dangerous reaction to it. Loving의 주체는 물론 I입니다. 같은 주어 이렇게 생략했습니다. 모든 종류의 가금을 좋아하지만 저는 그것에 대한 격렬하고도 위험스러운 반응을 하지 않고서 그거는 먹을 수 없다. 뭐 이렇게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Having recovered from severe malnutrition, children often remain stunted for the rest of their lives.
여기는 조금 다르죠. having pp가 돼 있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주절과에서 시제 차이가 난다는 것이죠. 주절보다 앞선 시제인 경우입니다. 그래서 after they had recovered from severe, 심각한 영양실조에서 회복을 한 후에 어린 아이들은 the rest of their lives, 그들의 삶의 여생 동안에 자주 remain stunted, 발육이 정지된 상태를 유지했다, 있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다음 걸 보겠습니다. Meditation being one of the main aspects of yoga, it's essential that you sit for meditation after practice yoga or pranayama. 자, 지금 여기 분사구문에 조금 지금과 다른 게 있죠. 어떤 게 있습니까? 일단 이 분사구문 앞에 하나의 지금 meditation 단어가 나와 있죠. 이렇게. 그리고 이 문장의 주어는 it이 주어죠. 물론 가짜 주어고 that 이하가 진짜 주어로 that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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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essential인데 그 주어 부분이 너무 기니까 가주어 진주한 거죠. 여하튼 이 주어가 다르다는 것이죠. 주어가 다르면 분사구문 주어를 일단 남겨야 됩니다. 그래서 주어를 남겼어요. meditation, 명상. Being one of the main aspects of yoga. 자, 명상이 요가의 주요 양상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you sit for 명상하기 위해서 정좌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만 후에 요가와 프라나야마를 한 후에 이럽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 하고 싶은 이야기는 결국 주절과 부사절의 주가 다를 때는 분사를 바꾸면서 부사절의 주를 남긴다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When occurring in a cell, the chain reaction can cause damage or death to the cell. 여기서는 분사 구문인데 접속사 when이 남아있는 상태죠. 이 이유는 간결하게 말하면 우리가 분사 구문만 있으면 그 분사 구문 해석을 다양하게 할 수 있죠. 근데 그거를 굳이 표현할 때 막기 위해서 분명히 해주고 싶다. 그런 분사 구문을 바꾸면서도 접속을 남겨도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연쇄 반응이 chain reaction이 주어죠. 반응이 세포에서 발생할 때 그것은 세포에 대한 손상 혹은 소멸을 초래할 수가 있다. 그런 거죠. 그래서 접속사는 생략 가능하지만 분명하게 해서 남겨도 괜찮다는 얘기입니다. 분사구문의 부정은 부정사나 동명사 마찬가지로 그 앞에 not이나 never를 위치하게 됩니다. Not smoking and eating food high in saturated fat, we can reduce the risk of heart disease. 금연하고 또 포화 지방이 많은 음식을 먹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심장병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사구문 부정어 not을 앞에 넣었습니다.
다음 거 볼까요? 자, 이제 부사절에서 분사구문 전환하는 방법을 좀 더 세밀하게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접속사를 생략하는 것이죠. 당연히 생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사절과 주절의 주어를 잘 보시면 됩니다. 같은 주어다, 동일한 주어다. 그러면 이제 주어를 생략할 수 있고요. 부분을 이제 만약에 그 부사절의 문장 구조가 주어 플러스 동사가 AB 형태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냥 주어와 비동사 부분을 생략하시고 남는 걸 쓰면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만약에 이 분사 구문에 이제 우리가 만약에 종속절이 when이었다 합시다. 이렇게 본동사가 동사 하나로 되어 있었어요. started 이런 식으로, ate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 접속사 주어를 생략하고 이것을 ing로 바꾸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양쪽의 주어 다르다. 그러면 부사절 주어를 남기고 비동사를 생략하고 그다음에 남아있는 ing나 pp를 쓰면 되겠죠. 그리고 다시 얘기하지만 부사절 동사가 한 단어로 구성되어 쉽게 말해서 본동사가 한 단어일 때는 그거는 ing로 바꾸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절 시제가 과거고 이쪽 종속절 시제가 과거 완료다. 이렇게 시제 차이가 나면은 그 동사 구조를 having pp로 바꾼다는 것이죠. If you do not resist that Krispy Kreme donuts, you should eat it with a slice of cheese. 자, 지금 양쪽 문장의 주어가 뭡니까? 이게 이제 you죠. 이쪽도 you입니다. 그러면 접속사하고 주어를 생략하고 동사 구조는 이때는 resist가 본동사, do는 단 조동사일 뿐이죠. 그래서 not resisting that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때는 단지 지시 형용사입니다. 그 Krispy Kreme 도너츠를 저항하지, 그 사족을 못 쓴다면 당신은 치즈 한 조각으로 드셔 보십시오. The protein will slow the breakdown of carbohydrates into glucose. 단백질이, 바로 치즈는 단백질이 breakdown of carbohydrates, 바로 탄수화물이 분해해서 포도당으로 되는 것을 will slow, 완화시킬 것이다. 그런 내용이었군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분사 구문이 수동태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동태. 수동태 되어 있는 경우는 우리 쉽게 말해서 우리가 be동사 플러스 pp를 수동태라고 그러죠. 이 경우에 이제 그 양쪽 주어가 일치하면은 단순형으로 being pp를 합니다. 물론 being마저 생략할 수 있습니다. 시제가 주절보다 앞선 시제다. 그러면 having been pp고 당연히 이 having been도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Inspired by a critically ill Horace Mann parent, the school is holding a blood drive in the auditorium from 9:30 a.m. to 3 p.m. 자, 심각하게 아픈 호레스 만 부모님에서 고치가 되면서 학교 측에서는 9시 반에서 3시까지 강당에서 헌혈 운동을 실시할 겁니다. 그러니까 is holding 현재 진행형 구조지만 가까운 장래에 대해서는 지금 하고 있다도 괜찮고 할 것이라도 큰 무리는 없습니다. 같은 시기 때문에 이제 being pp인데 이제 being을 생략할 수 있는 것이죠. 독립분사구문은 단독으로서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부사 역할입니다. 그래서 frankly speaking, 솔직히 말씀드리면, strictly speaking, 엄격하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Allergic to pets. 애완동물에 알레르기가 있습니까? The Breakthrough Guide to Living with the Animals You Love. 바로 당신이 사랑하는 동물과 더불어 바로 삶을 사는 그 돌파구가 되는 안내 책자라는 것이겠네요. One of the major causes of allergic reactions to dogs and cats is not the hair. 일단 이 문장 주어는 one이 주어죠. One. 항상 그 주어, 많은 글이 주어가 이렇게 간단하게 짧지가 않습니다. 주어가 복잡고 길고 그리고 동사하고 주어의 거리가 상당히 멀 때가 태반입니다. 항상 문장의 파악할 제일 첫 걸음은 주어하고 동사 일치를 구하는 겁니다. 주어가 one 단수입니다. 그래서 주, 그다음 of의 목적은 the major cause 쓰고 of의 목적은 allergic reaction 쓰고 to의 목적은 dogs and cats죠. 쉽게 말해서 여기서 이까지 생략해도 되죠. of 없어지면 the major cause 없어지겠죠. Of 없어지면 allergic reaction 없어지죠. To 없어지면 dogs and cats. 그래서 동사 is가 되는 거죠. 자, 개와 고양이의 알레르기 반응에 대한 주요한 원인 중에 한 가지는 not A but B. 우리 A가 아니다 B라는 그런 구조 잘 아시죠? 털이 아니라 바로 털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그에 대한 부연 설명이니까 콜론 찍었어요. Dander or old skin scales. Dander, 비듬이거나 혹은 오래된 피부 조각 같은 것이죠. 이것이 지속적으로 우리 주변에 떨어지는, 환경에 떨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 책을 보시면 그래서 친절하게 아마 애완동물하고 앞으로 잘 살 수 있는 걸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는 것 같습니다.
자, if a dog or cat has been in the family for a long time, its dander will have permeated the entire house. 어떻게 보면 뭐 우리 주변에 좀 대부분 개, 고양이 키우고 있죠. 가족처럼 대하고 있고 대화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개 혹은 고양이가 오랫동안 당신 집에 있으면 이들의 비듬이 온 집에 아마 스며들어 있을 것이다 하는 그런 말이군요. 자, 오늘 이 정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